감동과 열정의 십일월 석세스 아카데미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버티리라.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오셨든지 간에 저는 이 애터미가 결단만 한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 세미나가 끝난 뒤 아들이 묻더군요. 아빠, 그럼 엔가는 어떻게 계산되는 거예요? 지금은 저와 함께 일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가족이 내 사업의 동반자가 된다는 거, 그건 세상 어떤 수당보다 값진 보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회사가 여러분 갈 길을 터주실 겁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저는 다 성공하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비나 징징나네. 모두가 행복하고 온 마음 다하여 소원 성취 하옵소서. 궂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등록해서 다른 제품도 써보겠다는 말에 저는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제품을 마구 알렸습니다.
많은 성공자분들이 말씀하셨습니다. 속도는 느릴 수 있지만 방향은 올곧게.
그것은 제 인생의 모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원석으로 태어났지만 다이아몬드로 재탄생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터미가 백 개의 학교를 전 세계에 짓는다면 저는 그 학교 옆에 선교관을 지어서 그 가정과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
애터미의 본질은 감사와 절대 사랑입니다. 서로를 세워주고 함께 성장하며 기쁨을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애터미가 추구하는 진짜 성공이라고 믿습니다. 그 진짜 성공을 꼭 함께 우리 이루어 나가기를 바라요.
New Royal Master 이청화, New Royal Master 신규진, New Royal Master 조기경, New Royal Master 스테파니아 루미타 리.
Don't fear failures, because through the lesson you learn, you reach actually success. Keep dreaming, keep acting, and lift other people same time with you, because only then the success become really available.
앞으로의 저희 여정은 사랑하는 저희 가족과 그리고 저희 사랑하는 파트너들이 어디든 있는 그곳에 제가 꼭 있을 것이고 내 파트너들이 성공하는 그 날까지 열심히 그들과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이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성공이 아니라 가문을 일으키는 이 애터미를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애터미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그 빛 하나를 보고 나아가면 제가 희망을 받듯이 여러분에게도 희망의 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믿음을 가지고 정상에서 함께 만납시다.